안녕하세요. MDK Investment입니다. 실리콘투와 삼양식품의 엄청난 성장세를 확인하며 투자자들에게 강렬했던 일 분기 실적 시즌이 마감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지난 영상에서 수차례 언급했던 우리가 좋아하는 소비재 삼총사인 실리콘투, 티엔엘, 파마리서치가 좋은 성과를 보여주며 기분 좋은 실적 시즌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앞으로 동사의 지속적인 투자는 전방시장과 동사의 경쟁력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면서 시행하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같이 생각해보고 싶은 회사는 알테오젠입니다. 얼마 전 알테오젠은 Corporate Day를 가졌습니다. 당시에 여러 이야기가 나왔으나 우리가 주목하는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테르카제 시판 임박. 테르가제는 알테오젠이 개발한 재조합 히알루로니다제로 기존 제품에 비해 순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사용 분야로는 정형외과, 신경외과, 마취과, 재활의학과 등에서 통증 관리를 위해 리도카인이나 스테로이드와 병용해 부종을 줄이거나 약물 흡수를 빠르게 하는 데 사용됩니다. 또한 외상, 수술 후 봉합에서도 리도카인 단독 사용에 비해 빠른 마취가 가능하고 상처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특히 비만 클리닉에서 지방분해 주사에 사용하거나 성형외과에서 필러 사용 후 교정에 사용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오월달 내로 식약처 품목 허가를 받을 것으로 예상하여 영업사원들도 미리 뽑아뒀고 전국적인 영업망도 구축해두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자회사인 알테오젠 헬스케어를 통해 판매가 시작되며 글로벌 판매까지 준비 중이라고 언급한 것은 또 하나의 판권 수출이 준비 중이라고 해석됩니다. 둘째, 에이디씨 에스씨 자체 개발 및 기술 이전을 앞두고 있으며 이는 현재 에이디씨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엄청난 사건임. 동사는 작년부터 에이디씨 회사와 접촉하여 아이브이 제품을 에스씨로 전환하는 것을 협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부분의 내용이 양사가 합의된 상황이고 마지막 계약을 앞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동사의 박순재 대표는 이천이십삼 년도 발표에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에이디씨 에스씨 제형을 시장에 내놓는 게 목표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키트루다 에스씨 계약이 이천이십오 년 되었을 때 첫 엘오가 이천 년이었던 것을 기억하면 올해가 에이디씨 관련 엘오 대규모 계약이 나오는 시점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할로자임 특허 만료 이후 이를 이용한 키트루다 에스씨 바이오시밀러 개발 가능성 희박. 할로자임 특허 만료가 다가오는 시점에서 할로자임 에스씨를 이용한 바이오시밀러 개발 가능성에 대한 의구심이 아직 여전히 시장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의구심을 동사는 이번에 명확하게 시장과 소통하여 이를 상쇄시켰습니다. 다시 말해 할로자임을 쓰게 되면 키트루다 적응증 수십 개에 대해서 전부 개별 임상을 진행해야 하는 상황을 시장과 소통하면서 다른 빅파마들이 할로자임 에스씨를 사용하는 것이 과연 비용 대비 효용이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가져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게다가 다른 종류의 항암제 에스씨 제형 개발에서도 특허가 만료되어 다른 회사에서 따라하기가 쉬운 할로자임 에스씨를 사용하기보다 동사의 제품을 사용하여 에스씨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하면 특허 보장이 사십사 년까지 되는 상황임을 고려할 때 할로자임 에스씨를 사용할 이유가 없다고 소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유로 지금 많은 회사들이 동사를 찾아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는 에스씨 침투율이 몇 퍼센트까지 될지, 머크와 로열티 계약은 몇 퍼센트인지와 같은 숫자보다 동사의 성장성을 보장하는 것은 위의 세 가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반도체 후공정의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한미반도체처럼 바이오에서 세계적인 플랫폼 기업으로 동사가 성장해갈 수 있을까요? 너무나 흥미로운 상황이 기대됩니다. 모쪼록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